따뜻해요. <laughs> 네, 좋네요 이거.
장갑인가요? 네.
뭔가 글러브로 써도. 안녕하세요, 잔디밥TV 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다섯 번째 출연자 한상희 언니가 지난번에 장효진 양을 이기고 이 자리에 왔죠?
음, 네.
어, 오늘 너무 따뜻하게 <laughs> 예쁘게 입었네요.
어, 네.
이제 겨울 골프라 옷들이 많이 두꺼워졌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어떤 각오로 오셨어요?
아, 전편에서 제가 어째저째 이겨서 올라오긴 했는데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아, 이번엔 좀 만회하려고 좀 잘 쳐봐야지 했는데 날씨가 또 <laughs> 골프는 만 가지 핑계거리가 있다고.
음. 네. 그러네요. 네.
아, 진짜 오늘도 날씨가 이렇게 추워서, 어, 네.
네네. 안 도와주지만 그래도 언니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네네.
드디어 그녀가 왔습니다.
아,
<laughs> 제 친구 윤보이야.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잔디밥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아마추어 골프대회를 나오게 됐는데요.
네.
왜 지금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원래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워낙 실력자라.
사실 마지막 저의 히든카드였는데 조금 더 일찍 나온 거예요.
어. 어.
아, 네.
왜냐면 언니도 막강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셋이 워낙에 친한 사이고 저희 셋 다 골프올리 멤버잖아요. 이 두 분은 또 같은 시즌 멤버예요.
네.
시즌 쓰리죠?
음.
네.
네, 시즌 쓰리에서 누가 이겼죠?
저 광탈락했다니까요.
<laughs> 아, 우리 강탈락.
제가
우리들 강탈락.
<laughs> 이 등 하신 분이 준우승.
<laughs> 네.
아, 운이 좋아서.
와.
시즌 쓰리의 이 등의 주인공이에요.
음.
그러니까 워낙에 실력이 출중한 친구고, 근데 조금 일찍 나서 두 분 다 사실 일찍 모셨어요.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곧 시즌 아웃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두 분의 플레이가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네.
어떤 마음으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사실 걱정을 너무 많이 했는데 일단 언니랑도 친하고 놀다 가야죠, 오늘은.
음.
음.
<laughs> 오늘은 우리 다 친한 사이니까 텐션이 좀 있으려나?
조용히 치겠습니다.
근데 워낙에 없는 분이야. 이분들도 <laughs> 워낙에 조용하시고 볼에 집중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확실한 건 이분들이 골프 룰을 엄청 지키면서 치는 분들이라 <laughs> 아마 이상한 상황인데 막 치고 있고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충분히 그런 분이거든요.
오늘도 땡그랑이죠?
그래서 그럼요. 오늘도
네.
네.
홀아웃 하고요.
네.
오늘 두 분 다 그냥 왕싱글이라고 불리는 그런 여성 아마추어예요. 그래서 두 분의 플레이를 한번 기대해보고요. 지금부터 여성 아마추어 최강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자,
벙커.
엄마!
아, 들어옵니다, 저.
우측. 언니도 벙커?
어, 드로우 걸렸어.
어. 아, 벙커 넘어갔어.
넘어갔어요?
아, 넘어갔어요.
넘어간 것 같아.
Good shot.
오, good shot!
오. 네, 잘 갔습니다.
첫 홀 티샷을 했는데 갑자기 옷이 좀 두꺼워지니까 스윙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졌어요. 얼굴 차가워.
어머, <laughs> 잠깐만.
근데 너무 춥습니다. 아우, 차가워요.
어, 잘 빠졌다. 잘 빠졌다.
와, 역시 혜진이야. 어, 벙커다.
쭉. 그래서 여기 첫 홀이 꽤 긴 홀이에요.
어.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백십 미터 남았대요. <laughs> 대체 몇 미터를 보낸 거죠?
음.
이 언니들 진짜 무서운 언니들이네.
아, 약간 뒷땅이에요. 아, 조금 컸다. 오, 잘 쳤습니다. 나이스. 어.
아, 오, 잘 쳤다.
오.
네, 잘 쳤습니다.
자, 나이스.
생각보다 내리막 조용하네. 보기!
보기 보기 사이좋게 보기 좋습니다.
첫 홀 파에서 기분 좋은가 봐요. 저기요.
아니요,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다 보기 했는데 파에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네, 잘 갔어요.
Good shot.
샷! Good shot.
네, 잘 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약간 우측 괜찮습니다.
어우, 문제 없습니다. 잘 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뭐 드릴 거 있어요. 짜잔! 우리 다홀부터 한번 써볼까요?
뭐예요? 뭔데요, 이거?
이거 티인데요.
음,
우와,
너무 이쁘죠?
예쁘다.
완전 귀엽다.
네, 이거 하나씩 우리 다홀부터 라인.
네. 그거 뭐예요? 라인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
아, 라인.
곰돌이. 너무 귀여워. 이거 근데 아, 이거 부러지면 티를 바꾸는 거야.
이거 못, 못 살 것 같아.
아, 바꿀 수 있어요. 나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음, 밑에 나무티구나.
네. 네, 나무티예요, 나무티.
음.
너무 이쁘죠, 우리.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되게 귀엽다.
네, 다홀부터 우리 이걸로 한번 써봐요.
저도 하나 주세요. 이거.
근데 미안해서 곰돌이 얼굴 때려야 되는데 <laughs> 좀, 좀, 네, 좀 미안하네요.
뒤, 뒤통수를 때려야겠다. 어, 괜찮다.
Good shot. 잘 갔습니다. 무서운 여자네요.
Good shot.
Shot.
왠지 이번에도 나란히 있을 것 같은.
Nice. Third shot. 잘 갑니다. Nice on. 야. 어우, 잘 올렸다. Nice. 와, 버디 찬스. 아, 살짝 약했다.
때리지 못할까?
Nice 파.
Nice 버디.
Nice 버디.
오, nice 버디.
안 놓치는데?
아,
야, 버디.
나 근데
음.
떨렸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보이랑 쳐서 그런가 하나도 안 떨려.
<laughs>
나 저번에 나왔을 때 진짜 많이 떨렸거든요.
모르는 사람하고 치니까 긴장했나 보다 언니.
음.
왜 긴장 안 하는 거야 왜?
아니 나 제 얼굴 보니까
버디, 버디를 하셨어요.
아,
아직 몸이
Nice 버디.
네.
어, nice 버디.
몸이 안 풀리셔서.
보이 덕분이에요.
아, 그쵸.
편안함.
편안함?
음.
아, 좌측인데요. 아, nice on. 오, 들어온다. 공이. 오, nice on. 들어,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하기원 편 스크린에서 나왔던.
졌어 졌어.
네. Good shot. 아, 살짝 엣지에 걸려 있습니다.
Nice 어프로치.
야, 야, nice. 오, nice, nice 파. 제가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laughs> 엄청 귀엽네.
네, 곰돌이 머리 다치지 않게 살살 다뤄주세요.
뒤통수를 때리려고.
네.
이게 얼만큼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네, good shot.
Good shot.
얘 어디 갔어 얘?
앞으로 갔어요.
Good shot.
왼쪽.
왼쪽인데.
거기 안 좋은 거 같은데?
네, 잘 갔습니다. 야, 잘 쳤다. 아, 살짝 짧았지만 정말 잘 나왔습니다. 아, 살짝 왼쪽.
어!
아, 여기
Nice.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너무 많이 샀어.
야!
어, 잘 쳤다.
어, 잘 쳤어. 안 돼!
아, 벙커 쪽이에요.
네,
벙커.
샷.
샷.
샷. 아무래도 겨울옷이라 스윙이 안 되나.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오,
코스대로.
Nice. 잘 갔습니다.
바람이 부나?
Good shot.
Good shot.
됐나? 아, nice.
어, nice. 붙였다, 이것도. 짧아요. 파 하셨나요? 보기 하셨죠?
보기.
네. Nice. Shot. 네, 자.
자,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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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보이양은 잘못 칠 때마다 선생님을 찾던데 선생님 왜 찾는 거예요?
네. 네. 선생님을 불러야 안 도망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애원을,
도와달라는 건가? 선생님 도와주세요 이런 느낌?
애원을 좀 해야 <laughs> 미스샷을 하더라도
근데 그게 재밌어서 다 따라해요.
그러니까요. 보이 처음 만났을 때마다 그때 선생님 하던데 이제 다 하고 있어.
어, 다 해.
뭐뭐 하면 선생님이야. 그래서 나는 왜 선생님을 찾지?
공손하게 공을 모셔야 안 나가더라고요.
아, 그런 마음으로.
<laughs> 나 너무 추워 지금.
아, 춥죠? <laughs> 춥습니다, 오늘.
아, 큰일 났네.
근데 점퍼를 안 입고 있어. 근데 이거 방풍이라 그래도 좀 따뜻하죠?
어. 나 안에 기모.
아,
선생님?
말렸습니다.
어, 살았다.
네, 살았어요. 나 빼.
살면 됐지요.
올리고 파하면 되죠. 아니, 저도 넣어버려요, 그냥. 할 수 있잖아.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귀돌이가 따뜻해 보이네요.
아, 네.
귀돌이 부럽. 잘 쳤다.
우와, 짧았어.
아, 짧았다. 이 바람이요, 위에가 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여기는 없는데 위에가 바람이 좀 있어요. 다.
와, 나이스 파!
와, nice 파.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Nice 파. 오늘은
두 분 다 잘 치면서 가서 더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나 오늘 완전 어렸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스코어가 그 저번에 상현이 못 봐서 그래.
삼 학년입니다. 아.
<laughs> 우리 셋이 계속 드라이버가 조금씩 비슷하게 가고 있으니까 자, 여기 볼마커 롱기에게 드리는 거 어때요?
아,
와,
네.
감사합니다.
자,
와, 노렸네, 노렸어. 노렸어.
에이.
진짜 많이 나갔다.
Good shot!
자,
막상막한데요? 어?
어, 너무, 너무 멀리 가서 페어웨이를 벗어났겠는데.
황현이. 어.
Good shot.
자,
어, 지금 방향이
오, 완전 good shot. Nice.
셋 다 비슷하게 갔어요.
나이스.
지금 롱기 대결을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볼로 가고 있는데 제가 혹시라도 롱기가 된다면 저의 선물은 구독자님께 드리고요.
네. 네. 네.
어, 두 분은 두 분에게 선물을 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를 응원해주세요. <laughs> 지니 화이팅!
네.
<laughs> 이렇게 이따가 니어도 할 거고 여러 군데에서 할 건데 그럴 때마다 제가 받는 선물은 구독자님께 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셔야겠.
네, 열심히 할게요.
네.
<laughs>
여기 결과가 여기는 페어웨이가 아니고 여기는 페어웨이인데 저 앞에 가신 분이 있네요.
저도 구팔 주세요.
이럴 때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하죠?
저분이, 네, 저분이 받아가셨습니다.
어? 한참 짧아? 왜 그러지?
와, 이건 잘 맞았다.
Good shot! 버디 찬스!
와, 이것도 짧아.
어? 아니, 그러니까 앞바람인 줄 알았는데 뒷바람인 줄 알았는데
저기에 바람이 있나봐요. 다들 다 짧았어요. 네. 아이고,
탱크다.
생크가 났어요. 아, 길었다. 어, 오!
오! 나이스 파!
우와!
별거 다 하네. 감사합니다.
나는 되게 셀 줄 알았어.
나도!
아니, 안 맞았으면 셌죠.
치는 순간 어, 되게 셌다 했는데, 어.
가다.
아, 약해.
나이스.
나이스.
나인 프렌즈에서 나오는 네, 볼마커를 보이양에게 드릴게요.
아, 볼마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당겨주세요. 안 찢어지게.
아, 안 찢어지게?
네. 이렇게. 네, 아.
아,
이거 선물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어, 웬일이야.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거.
캐릭터가 있네요.
네.
귀요미다.
네.
이쁘다.
니어 하시는 분께 드릴게요. 근데 이것도 혹시 제가 하게 되면 구독자님께 <laughs>
네.
아.
가고요. 두 분은 두 분이 가져가는데, 물론 니어니까 파를 해야겠죠, 이거는? 그쵸?
음.
네, 파를 하시고 니어를 하신 분께 드립니다.
아, 네. 좋다.
어, 잘 올라갔습니다.
샷.
안 good shot.
아, 짧아.
네, 좋습니다. 아, 파를 하면 일단 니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없네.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아!
그럼 이월. 샷.
샷.
Good shot.
샷.
감사합니다. 공이 안 맞.
어, 잘 쳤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네요.
와우. 사십, 사십, 사십.
야, 진짜 박빙으로 가네요.
아이언을 세 개씩 <laughs> 이렇게 세 개씩 들고 다녀. 팔 아파요.
다시 가기 귀찮아요.
네. <laughs> 두 개 정도만 <laughs> 들고 다니셔도. 아까, 아까부터 계속 세 개야.
제가 원래
<laughs>
찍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추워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 싫어서.
네. 그리고 파파이브에서도 우드를 잘 안 잡는데 아이언이 대체 몇 번 붙어 있는 거예요? <laughs> 말해줘, 말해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이 번 있죠, 이 번.
없어, 없어요. 이 번.
있잖아.
이 번 없어. 삼 번.
삼 번?
어, 삼 번.
<laughs>